맛있어요? 좀 맛있게 <laughs> 먹어봐요. 여기서 한번 삼겹살 구워 먹어야지. 응? 우리 이자언니 초대해가지고 삼겹살 한번 굽자고요. 저희 지금 이제 밥 먹는 중인데 이렇게 텃밭 바라보고 있어요. 오늘 밥 먹고 다 일할 것들이에요. 저기 고추 있고요. 저쪽 바깥쪽에 들깨, 아, 여기 무 심은 거, 가운데 부추고요. 부추 위로는 초록무고요. 오늘 이쪽에 갓이 뿌릴 거예요. 다시 이제 고추 있고요. 이쪽에 어 뭐지? 청양고추, 그 다음에 그 상추 모종 쭉 심었고, 이쪽에서는 안 보이는데 어, 깻잎 모종도 심었어요. 저기 고추 밑에 쪽파 종구 심은 거 지금 이 주 돼가지고 잘 자라고 있고요. 요쪽 고추 밑에는 대파 심어서 지금 이 주 됐는데 잘 자라고 있어요. 저희 김장 준비 열심히 할게요. 밥 마저 먹고, 어휴, 다 먹었네요. 이제 일하려고 다 먹었나? 어휴, 좀 맛있게 좀 먹어요. 맛있다고 한번 해봐요. 우리 농장에서 키운 호박으로 만든 건데. 자, 먹었으니 화이팅! 한, 한 그릇 더 해요.
그거 시켜 먹으려고? 어?
<laughs> 그렇죠. 물, 한, 물 한잔 하고 일, 일하려면 또 바나나도 먹고.
그거 시켜 먹으려고? 막 비교돼?
<laughs> 그죠?
어?
그죠? 이게 좀 흔들흔들 한다고요. 이, 이거 식탁으로 만들어 <laughs> 사용하는데 여기다 이렇게 대서 흔들흔들하지 않게 했네요. 어휴, 바나나도 잘 먹네. 아이고.
아이씨. 터졌다.
<laughs> 닦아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저 시냇물이 저기 있어갖고 시냇물 소리가 졸졸졸 나요. 그리고 여기 오늘 고추 딴 거요. <laughs> 네, 일하려고?
자야지.
바로 뒤에 누우면 되겠네.
먹어, 얼른 자게.
알았어요. 저도 요거 호박죽 먹을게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